짙은 화장으로 여러분의 얼굴을 감추던 시대는 지났습니다. 이제는 깨끗한 피부를 그대로 표현하는 스킨 시대가 열렸는데요. 그 시작, 건강한 피부를 위해서 오늘 클렌징 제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백화점 입점 브랜드 셀피오예요.
네, 맞습니다. 아마 LA에서도 항균 전문 화장품으로 더 잘 알려져 있을 텐데요. 이미 태반 기초 라인과 태반팩은 완판이 된 상태고요. 여기에 캐비어 럭셔리 라인까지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바로 오늘은 셀피오의 클렌징 라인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시간입니다.
This morning's been just like the rest.
여인이여, 피어나라.
Your coffee's black, your finely dressed.
피어나다.
Dance away my
세상의 모든 여인을 위해.
take
피부 미인의 새로운 기준.
midnight.
아름다운 삶의 시작. 셀피오.
클렌징의 기본은 피지 관리, 각질 관리, 모공 관리, 심지어 영양의 보습까지도 한 번에 동시에 하셔야 되는데요. 첫 번째 단계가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쉬워야 된다는 말씀을 공통적으로 하시는데요. 첫 번째, 노폐물과 각질 관리를 피부 속에 있는 잔여물을 제거하면서 지금처럼 짙은 메이크업을 하시더라도 여러분께서는 소량만 사용하시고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롤링만으로도 분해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방송 중에 직접 우리 이지은 쇼핑호스의 얼굴의 반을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얼굴에 바르시고요. 바로 롤링을 하는데요. 느낌 자체가 무겁지 않으면서 부드럽게 롤링이 되고요. 보통 아이 리무버를 따로 사용하시잖아요. 근데 셀피오 클렌징 크림을 사용하시면 따로 사용하지 않으셔도 아이라인까지 깔끔하게 지워집니다. 클렌징 티슈로 한번 마무리를 해볼게요. 제가 오늘 방송용 화장이기 때문에 화장도 상당히 짙은 화장이었는데요.
네.
보여드릴까요?
어우, 반쪽만 세안을 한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지금 전후가 비교가 되시죠. 여기에다 느낌 자체도요. 아마 세안을 다 하고 나서 스킨 로션을 바른 그 촉촉하고 산뜻한 느낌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니, 클렌징 크림 하나밖에 사용하지 않았음에도 이렇게 깨끗하고요. 심지어 촉촉해 보일 수 있다는 게 바로 셀피오의 노하우가 아닐까 싶습니다.
Listen up, baby. You got my heart and take my love. And you real. Want you back, holla back. Tell me what you want from me. Groove it, move it. Give it up, you got.
Kiss me, touch me, 말해봐 you love me, hug me, hold me, 다가와 가까이. Show me, teach me, 속삭여 Want me, feel me, take me, 내게 와 천천히.
지금까지의 클렌징은 잊어라. 이젠 클렌징도 항균 화장품 전문 브랜드 셀피오. 발명 특허 원료 사용으로 여드름 피부는 물론 어떤 피부 상황의 클렌징도 모두 오케이. 셀파워 시스템으로 딥 클렌징, 각질, 피지, 모공 관리, 영양 공급까지 한 번에. 셀피오 셀파워 클렌징 세트 1+1. 클렌징 크림 타입 1개, 폼 클렌징 2개에 1+1. 스페셜 구성으로 총 6종. 이젠 여러분도 자체 발광 피부 미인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여러분 세안 시 사용하게 되는 폼 클렌징인데요. 이제까지 클렌징을 잊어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이 셀피오는 항균 전문 화장품 브랜드답게 이 안에 폼 클렌징 안에 발명 특허가 들어가 있어요.
네, 맞습니다. 여드름 예방과 치료용 피부 외용제 조성물에 대한 특허인데요. 피부 깊숙하게 피지까지 컨트롤을 해주기 때문에 화장을 안 하시는 분이라고 하더라도 여드름 관리가 필요하신 분들께는 셀피오의 폼 클렌징을 강력하게 추천해드리고요. 여기에 BHA 성분이 각질 제거, 보습 성분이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시켜주기 때문에 세안 후에도 당김이 덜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직접 클렌징 세트를 사용하신 고객의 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평을 보면은요, 딱 4일 사용했다 그래요. 그런데 워낙 여드름 때문에 안 해본 게 없는데 지금 거의 사라졌다는 평이 나와 있어요.
네, 그리고 또 러브486님께서는 일단 첫 세안 느낌도 굉장히 좋다고 하시고요. 여기에 각질 관리가 되는 느낌과 또 화장도 잘 먹어서 완전히 반했다 이런 또 칭찬을 남겨주셨습니다.
네, 세 번째 분입니다. 끊임없는 상품의 후기죠. 그중에 복합성 피부, 코 주변에 피지가 많았는데요. 세안 후에 피지 제거, 그리고 뿐만이 아니라 피부 땡김이 없어서 만족에 만족을 더하신다고 합니다. 이젠 세안만으로도 자연 미인이 되실 수 있습니다.
날 자극하면 반드시 널 집어삼켜. 큰 폭풍 치듯 몰아치면 넌 숨 못 쉬어. 쉴 새 없이 너를 잡아끄는 나만의 비밀.
지금까지의 클렌징은 잊어라. 이젠 클렌징도 항균 화장품 전문 브랜드 셀피오. 발명 특허 원료 사용으로 여드름 피부는 물론 어떤 피부 상황의 클렌징도 모두 오케이. 셀파워 시스템으로 딥 클렌징, 각질, 피지, 모공 관리, 영양 공급까지 한 번에. 셀피오 셀파워 클렌징 세트 1+1.
클렌징 크림 타입 1개, 폼 클렌징 2개, 1+1. 스페셜 구성으로 총 6종. 이젠 여러분도 자체 발광 피부 미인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셀피오 셀파워 시스템을 이용하시면 딥클렌징, 피지 각질, 그리고 모공 관리까지 한 번에 하시고요. 심지어 보습의 영양 관리까지 동시에 하실 수가 있는데요. 오늘 그 풍성한 구성이 되겠습니다. 폼 클렌징 2종에 그리고 크림 타입 클렌징까지 2종에 1종, 3종에 1+1 똑같은 3종이 더 가기 때문에 총 6종의 클렌징 세트 여러분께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